자, 둘째 시간을 할까요? 어, 요 말들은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아파트하고 상가하고 연관성이 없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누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야, 여기는 아파트가 어, 피가 이만큼 붙었는데 그러면 상가도 좋을 거야, 상가가 투자 가치 있어, 그분은 아예 배제를 하고 철저하게 상가의 관점으로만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하, 뭐 이거는 굳이 강의 안 하겠습니다. 왜 상가 투자를 하는 거야? 목적은 뭘 벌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잖아. 예. 그러면 소탐, 소탐, 그다음 뭐 해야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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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탐, 대탐. 앞으로 우리 구호는 뭐, 뭐냐면 소, 소탐, 대탐입니다. 너무 너무 속물적으로 얘기해나? 작은 것도 취할 줄 알아야 큰 거를 취할 수 있더라고. 그걸 이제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은 종잣돈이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 상가에서는 소탐, 대탐을 합시다. 같이. 자, 넘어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삭을 넘어가고요. 분석 단계. 야, 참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어렵나요? 쉽나요? 이 과정을 겪는 게. 아, 이게 습관화되면 어차피 그 물건을 놓고 앞으로 경매 물건을 볼 때 요거를 물론 이렇게 비슷하게 책을 쓰신 분들이 있긴 있는데 어, 순서대로 정리를 체크를 해보는 거야. 습관적으로. 표 하나만 만들면 얼마든지 어떤 책에도 이런 것들 좀 정리된 책들이 있죠. 예. 요 순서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순서가 제일 먼저 뭐가 나와 있어? 상권 분석이 나와 있지. 그래서 여기부터 투자를 아니죠, 강의를 하는데 왜 상권을 제일 먼저 놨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요 강의를 듣는 여러분하고 저는 얘만 하는 거 아니야. 물론 갖고 있는 자금이 적다 보니까 가장 접근하기 쉽고 좀 확인이 가능한 게 얘인데, 같이 있다 보면 진짜 제가 여기서 같이 있다는 뜻은 올해 일 년이 끝나도 내년에도 이 년이 되고 그 다음에도 이 년 돼서 지금 사 년, 오 년, 육 년 정도 이 년 된 사람들이 제자들이 되게 많거든. 그런 과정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자문을 구하고 하다 보면 어떤 것들도 우리가 같이, 그래서 가치는 공투가 아니고 각자의 돈인데 나는 백일 호, 너는 백이 호 이 개념을 얘기하는 거야.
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강의가 끝나도 쭉.
어, 제 주위에 오래된 사람 되게 많아요. 내가 이제 사심이 없어서 그래. 잘난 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요 사람이 돈이 얼마 있으니까 <clears throat> 요걸 갖고 요 물건을 어떻게 해서 내가 컨설팅비를 받을까, 이런 것 자체에 관심이 없어. 강의에 대해서 수강료는 받는데 그 이상은 관심 없어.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런 걸 통해서 그 바로 입찰돼서, 아, 입찰 뭔지 아시죠? 이거하고 이거 다른 거. 이거는 알지? 이것도 할 거야. 왜? 계약금만 넣고 나서 팔 수 있는 물건이면. 아니, 아니 맞아. 여기도 소액 투자 가능한 게 그 대신 많이 알아야 되지, 분양상가를. 대한민국을. 여기 사무실 가만히 있으면 연락이 와. 전국에 있는 공인중개사 제자들한테 또는 분양하는 애들한테. 여기 이런 게 있는데 교수님 손 한번 대보시죠. 그래서 자료를 보내줘. 그러면 단지 내 상가 열 개가 통으로 와. 지금 제 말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아까 열 개 상가인데 뒤에 아파트가 천오백 세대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해. 고민 진짜 안 해. 근데 나 혼자는 다 안 하고 몇 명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 이런 게 있으니까 판단해 보세요. 줘. 근데 본인들도 오래됐잖아, 경험이. 그렇게 되면 확신, 자기 스스로 확신이 들 거 아니야. 이게 임대가 맞춰진다를 알게 되거든. 그렇게 되면 다 쓸어오는 거야. 따로따로 들어가. 분양을. 너는 여기, 여기, 여기. 목적은 나중에 임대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계약금을 넣으면 일단 이제 일 차 중도금까지 삼 개월, 육 개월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그 지역 제자들 중에서들한테 팔아라 피 얼마에. 그 아파트 그거하고 비슷한 거야. 작전 세력하고. 그래서 출구 전략이 있고 그렇게 피가 붙을 만한 상가를 가끔 잡아요, 저희들이. 그럴 땐 경매보다 싸. 최대 일 차 중도금까지만 고민하면 돼. 근데 그건 또 무이자 대출 이런 거 있지. 그렇게 가면 되거든. 일 년에 하나 정도. <laughs> 이 년에 하나 정도만 하면 돼. 그러면 뭐 한 육천 투자해서 한 육 개월에 한 천에서 천오백, 천오백 정도. 그럼 아까 그 월세 있지. 만약 그 금액을 딱 잡아놨다. 그래서 육십만 원 월세 맞춰졌잖아. 그거를 한 오백만 원만 띄기만 해도. 그리고 얘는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공사에서 또는 민간 건설회사에서 단지 내 상가를 입찰을 통해서 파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분양 말고 어, 선착순 분양을 해서 수의계약이 아니고 인터넷으로. 엘에이치에서는 아, 엘에이치 홈페이지 들어가 보잖아. 어? 경매 물건만 보는 게 아니고 지금 뭘 보셔야 되냐면 엘에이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단지 내 상가 입찰 공고가 전국에 계속 떠. <laughs> 그러니까 경매만 너무, 경매도 물론 철저하게 하되 아까 제가 단지 내 상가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기본을 말했잖아. 임대가 맞춰지고 예상이 안 되면 물어봐. 그러면 어떻게 답변해주면 무조건 해야 돼. 이렇게 저는 답변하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하지 말고. 왜? 계속 나와. 신, 신도시에서 상가를 계속 짓고 있어, 아파트를. 삼 기 신도시가 만들어지면 또는 재건축이 만들어지면 뭐 하여튼 다양한 곳에서 재개발이 돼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하여튼 우리는 이 방법을 최소한 기본적으로 이 방법을 통해서 상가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가 될 수 있는 상가라고 판단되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 이쪽에다만 목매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선택의 폭이 적고 투자자금 회수가 생각보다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홍 여사께서 경매를 그거 낙찰 받았어. 그러면 정말 바로 사무실로 일단 천에 육십을 임대가 맞춰졌어. 그럼 육십을 일 년 동안 받으면 칠백이십이잖아. 맞아, 맞아. 소득세 조금 나갈 거 아니야. 그거보다 그것도 당연히 자 길게 보면 그것도 임대 수익을 여러 개 쌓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종잣돈을 좀 더 빨리 불리는 방법들이 여기에 있다고. 얘는 바로 팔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정말로 생각보다 상가, 단지 상가나 이런 상가들이 피가 붙는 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임대까지는 우리가 고민하지 말고 피가 붙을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 공인중개사 제자들이 다섯 명, 열 명이 있어서 우리가 잡아오면 주면 걔네들도 그걸 팔 수 있는 물건만 잡으면 돼. 그럼 걔네들도 그 중개사들도 돈을 법니까 안 법니까? 아니 우리가 피를 다 갖고 오는 게 아니고 야 너네들 얼마 우리 얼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거는 불법이 아닙니다. 아, 이거 진짜 불법이 아닙니다. 자, 좋아. 이렇게 하자. 자, 이제 드디어 뭐 책을 읽은 사람은 아시겠지만, 읽었으니까 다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응? 대답해줘.
상권.
어. 사실 그 책을 읽으면서, 이 투자 바이블 읽으면서 읽, 읽으면서 제가 이제 상권이 가장 상가에서 중요하다고 주장을 해놨잖아요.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은 입지를 먼저 얘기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부동산에서는 그 유명한 격언이 뭐가 있어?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라는 게 거의 격언처럼 돼 있어. 입지가 안 좋은데 장사가 잘 되는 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혹시 차를 갖고 저기가 맛집이니까 차를 타, 몰고 이십 분 가서 외딴 어떤 곳에 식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입지가 거기가 좋은 데입니까? 나쁜 데입니까? 예. 경리단길이 입지가 좋습니까? 나쁩니까? 혹시 가보시, 가봤나요? 경리단, 아, 경리단 어디냐고? 그러면 바로 지도가 되니까 지도로 가겠습니다. 아니, 하나씩 확인해 보자고.
응?
자, 경리단길을 찾아가 봅시다.
어떡하지?
음, 우리 앞으로
통이다.
송리단길은 알고? 음.
맛집. 어느 시 서울 서울 저기 맛집 많죠. 아, 네. 아, 네. 네, 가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가봤습니다.
<laughs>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뭡니까?
네, 이태원, 네.
이, 이태원이요. 그러면 이태원 여기도 상권이 정말 많이 여기 형성돼 있잖아요. 이만큼. 맞죠? 원래 이태원 상권이 더 큰 곳이죠. 그리고 전철역이 바로 있죠. 그런데 여기 녹사평역에서 경리단길 가려면 여기, 여기서 출구 이 번 나와서 좀 걸어야 돼. 걸, 걷고 여기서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 이게 고바이야. 그 입지가 좋은 데야, 안 좋은 데야? 안 좋은 데예요. 근데 뭐 과거에 비해서 지금 경리단길이 상권이 안 좋고 유동인구가 없고 뭐 공실 생겼다는 기사도 많이 있지만 어떤 한동안 이 경리단길이 정말 활성화된 적이 있었잖아. 그래서 임대가나 어떤 그 건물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었잖아요. 그런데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이었잖아요. 맞습니까? 음. 어, 사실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진짜 많아요. 이런 길들이. 입지는 여기가 좋은 거야. 여기 상가들이. 비교를 한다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그렇게 그동안 가격이 오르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그랬던 이유, 그러면서 그 임대가 잘 됐던 것은 입지가 좋아서가 아니고 뭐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상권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입지는 변함이 없이 그 자리 그대로 있어. 어, 입지는 위치를 얘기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위치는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건물이 안 바뀌어요. 그럼 뭐가 바뀌어? 얘가 바뀌어. 원래 여기는 그냥 주택들이 있는 정말 동네 어르신들이, 이 지역 사시는 분들이 이용하던 그러한 골목 길이었잖아. 이 차선 도로였잖아요. 그러다가 거기에 그 유명한 누굽니까? 장진우는 더 뒤에야.
더 뒤.
어, 안에 장진우까지 알면은 아는 거예요.
가봤습니다.
예, 요 회나무길 여기거든. 요쯤 되거든, 장진우 거리가. 그리고 이게 경리단길이고 이태원은 여기고. 그러면 장진우 거리는 상, 저 입지가 더 안 좋은데요. 이거 완전 주택들이잖아 원래. 그리고 소방도로 정도 막 팔 미터밖에 안 돼 거기. 근데 거기에 참 옷가게도 굉장히 이쁜 게 있고 카페도 이쁜 게 있고, 물론 그 장진우란 사람이 자기가 특화를 만든 거지, 기획을 해서. 여기 경리단길은 홍석천이가 기본적으로 분위기를 좀 잡아줬잖아.
그래서 걔네들이 입지를 바꾼 게 아니고 뭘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상권을 활성화시킨 거야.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어디를 해야 돼? 입지도 좋고 상권도 좋은 걸 해야 되는데 그런 물건이 잘 안 나와. 나오면 너무 비싸. 그런 물건은 입지도 좋고 상권도 좋은 상가나 건물은 상속재산이야. 매매 물건이 아니야. <laughs> 그걸 갖고 있는 부모가 자식한테 준다고.
어, 상속하고 싶다. 아, 진짜.
아, 아니 저기 있잖아. 지금 강의 듣고 있잖아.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이거 왜 들어?
네.
지, 지금 이거 왜 듣고 있어?
상가 투자는
아니 그래서 상가 투자를 왜 하려고?
돈, 돈 벌.
아, 돈 벌어서 상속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어, 네. 음, 알겠습니다.
저기 정말 외람되지만 저 만난 건 행운이에요.
알겠습니다.
너무 우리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 이제 시작이야. 그냥 오래오래 돌아가실 때까지 누가 먼저 죽을지 모르지만 강의 이상하게 지금 이상한 표현해서 죄송한데 그냥 인연 맺고 살아. 방향도 제가 잡아드릴 수 있고 그때 뭐 조언도 해드릴 수 있고 물건 갖고 오면 정말 시간 되면 제가 상담도 그냥 그냥 편안하게. 스타일이 편한 스타일이야 불편한 스타일이야? 지금 강의를 하니까 내가 좀 약간 이렇게 서 있어서 문제지 앉으면 똑같아. 그래서 저를 잘 그냥 활용하세요. 제가 그럴 수 있는 여건이 바쁘긴 하지만 제가 학원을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로워요. 그 우리 부동산 그 경매나 이런 학원 운영하잖아. 그러면 거기 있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참 그 사람들한테 정말 질문을 하려면 원장님이나 이런 분들 하려면 좀 한계가 있어요. 저는 <clears throat> 그냥 다 떨어져 있어요. 학원 운영을 안 하니까. 필요할 때, 자, 네, 그게 장점이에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 다시 상가는 제 견해로는 입지보다도 뭐가 더 중요하다? 진짜 돈을 벌려면 상권이에요. 그런데 이미 상권이 좋은 곳은 가격이 너무 올랐잖아. 그럼 핵심이 뭐야? 눈에 보이지 않아 지금. 근데 앞으로 상권이 더 좋아질 곳을 찾아서 우린 투자해야 돼. 정말 상권이 좋은 데는 매물이 별로 없어. 그럼 교수님 거기 어딘데? 지금부터 하자고. 어, 지금 어딘데? 그러면 솔직히 얘기해도 돈이 없어서 못해 지금. <laughs> 그리고 막상 가, 막상 그 내가 소개한 데를 가잖아? 본인들이 감이 안 와. 그래서 못해. 아, 교수가 강의하면서 여기 이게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가봤더니 쎄하거든. 썰렁하거든. 아, 이게 어떻게 좋아지지? 스스로 아직 기본 확신이 없어. 제가 정말 이 나머지 강의를 통해서 어디는 이렇게 왜 형성됐는지 이유들을 공통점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 그걸 가지고 가서 스스로 이제 판단을 하는, 하게 돼야 되거든. 계속 제가 같이 답사를 다닐 수 없으니까. 자, 다시 갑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제?
뭐가 중요하다고? 어, 상권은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예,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활성화됐다가 쇠락됐다가, 그게 기본 대표적인 게 현재 경리단길을 가장 많이 얘기하고 있지요. 예. 원래 상권이 거의 형성이 안 됐던 곳인데 어느 날 홍석천이 나타나서 여러 개의 음식점을 차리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되고 사람들이 거리가 멀고 입지가 안 좋아도 찾아오고 임대료 상승이 일어나고 또 그런 젊은 층을 위한 아이템으로 계속 이 라인이 경리단길 라인이 임대가 맞춰지고 그 고바이를 땀 흘리면서들 젊은 애들이 오고 있고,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홍석천이는 떠나고 그 다음에 임대료가 올라가니까 떠났어요. 다 팔고 떠나고 임대료가, 임대료가 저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프랜차이즈 업종으로 바뀌고, 프랜차이즈 업종으로 바뀌니까 거기 오던 젊은 애들이 안 오고, 왜? 거기 있는 파리바게트나 거기 있는 투썸이나 우리 집 앞에 있는 파리바게트나 우리 집 앞에 있는 투썸이나 똑같아졌거든. 그러면 얘가 상권이 쇠락, 프랜차이즈로 바뀌는, 그러니까 저 투자할 때는 프랜차이즈가 없는 곳을 투자하는 거고, 이제 구분을 해드릴게. 팔 때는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면 임대가가 이제 정점에 찍은 거야. 그때부터는 유, 유동인구 사라져. 이 유동인구는 이십 대, 삼십 대를 얘기하는 거야. 사실 약간 연세가 있고 아기를 키우는 분들은 멀리 잘 못 가거든. 일반적으로 백화점, 홈플러스, 이마트, 동네 인근에 있는 상업지역 일반적인데, 정말 이 사진 찍기 좋아하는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친구들은 그 전철을 타고 녹사평역에 내려서 걸어서 그 고바에 올라가서 이, 저 인스타그램에서 맛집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찾아가서 사진을 찍고 또 올리고, 그래서 더 활성화되고. 근데 그게 프랜차이즈로 바뀌는 건 뭐냐면 임대료가 올라간 거야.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젊은 애들이 많이 오니까 업종이 어떻게 된다고? 유명 프랜차이즈로 바뀌어요. 임대료가 확 올라가면서. 그러면 그때부터 젊은 애들이 안 와요. 예, 우리 집 앞에 있는 스벅을 가면 되지. 굳이 거기까지? 자, 다 중요해. 입지도 중요한 건 맞는데 돈을 벌려 그러면 상권이 약한 곳인데 좋아질 곳을 우리는 지금부터 찾아야 돼. 그럼 어떻게 찾아? 강의를 들으면 찾게 돼. <laughs> 너무 마케팅적으로 강의를 해서 죄송해요. <laughs>